울산 지역 박채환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충남 지역 이석현 의장님, 전인수님 참석하였습니다. 충북 지역 김종열 의장님, 정성환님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은 전북 지역 이권노 의장님, 신동범 사무처장님, 유우현 조직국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은 저, 광주 전남 지역 나인수 위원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은 서울시 박원순 캠프 본부장을 맡고 있으신 강병원 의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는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위원이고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그리고 박원순 서울시장 후보의 노동본부장을 맡고 있는 강병원 의원입니다. 어, 박원순 서울시장 후보에 대한 노동단체들의 지지선언이 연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국 지방자치단체 공무직 노동조합 총연맹 동지들과 함께 박원순 서울시장 후보 지지선언을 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께서는 참여하는 사람은 주인이요 그렇지 않은 사람인, 사람은 손님이다 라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이에 이 지방분권 그리고 노동존중 지방정부 건설이라는 시대적 흐름에 맞춰 노동존중 서울특별시를 만들겠다는 주인의식을 갖고 이 자리에 서주신 노동동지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박원순 서울시장 후보는 노동이사제, 생활임금제, 그리고 공공부문 비정규직 정규직화 등 혁신적인, 혁신적인 노동정책을 앞장서서 실천해왔던 지방자치단체장이었습니다. 박원순 의원은 이제 삼선에 도전하면서 더 나은 새로운 노동존중 특별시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지지선언이 지방분권과 노동존중 지방정부 건설의 마중물이 되어서 노동자와 서민이 행복한 노동존중 서울특별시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전국자치단체 공무직 노동조합 총연맹 이우건 의장님께서 여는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새벽밥을 먹으면서 존경하는 강병원 위원님과 전국 지자체 단체 소속의 공무직 노동자들이 박원순 서울시장을 지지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노동 존중이란 말이 퇴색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한탕주의적 사회 현상은 과거 세대는 대표적으로 땅 투기였고요. 현재 젊은 세대들은 바-, 비트코인 등을 통해서 그것을 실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땀 흘려 일하는 노동자의 가치를 천시하기 때문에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노동의 숭고한 가치가 존중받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같이 구청과 시청, 도청에서 주민들과 국민들에게 대민 서비스를 묵묵히 수행하는 노동자들이 그 가치를 인정받는 세상, 그것이 노동존중 사회로 가는 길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인권 변호사였을까요? 아, 아니면 사람에 대한 가치가 먼저였을까요? 직업인으로서 직에 대한 권리, 임금차별, 복지차별 등 그 가치와 권리에 대해서 물음을 한 후보, 칠 년 전과 그 이후의 정책이 한결같은 후보, 박원순 서울시장 후보입니다. 과거의 행적이 현재와 일치하는 후보, 앞으로도 일치할 후보를 위해 전국 자치단체 공무직 노동조합 총연맹 간부들이 공무직의 아버지 박원순 서울시장 후보를 와 함께하겠습니다. 전국적으로 정책협약과 지지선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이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보다 잘하겠다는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그동안 서울시 노동정책과 시정이 이천십팔 년도 유월 십삼일 광역기초단체 선거의 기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플라톤이 말했던 정치에 참여하지 않는 벌 중 하나는 자기보다 저급한 사람들의 지배를 받는 것이다 라는 것을 지난 이십 년간 몸으로 체감한 공공부문 노동자들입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지난 칠 년간 한결같은 노동정책 실천을 지지하고 어깨를 나란히 함께하겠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 노동존중 특별시를 완성하기 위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이권노 전북 의장님께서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으시겠습니다.
전북 자치단체 공무직 노동조합 총연맹 산하 조합원들은 전국 지방자치단체가 수행하고 해야 하는 각 부서의 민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무기계약직 노동자들로서 수십 년간 지방자치단체에 직접 고용되어 공무원들이 해야 할 필수 민원 업무를 대신하고 있으나 여전히 업무 형태상 지방자치단체의 해당 부서의 지시에 따라 기동력 있는 민원 업무 처리로 주민서비스 향상에 혼신을 기울여왔다. 그러나 지방자치단체에는 명확한 법, 조례, 근거를 통해 업무와 신분을 규정하고 규정하지 않고 있으며 지방자치단체장에게 신분상의 제도적 개정을 요구하여도 제도적 사각지대에 놓여져 있다. 지방자치단체의 공적인 업무를 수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무원 신분이 아닌 무기계약직이란 신분으로 민원 및 주민들로부터 온갖 수모와 모멸감을 당하는 일도 부지기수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무기계약직 노동자들은 묵묵히 성실하게 맡은 바 업무를 수행하고 있다. 서울특별시 박원순 시장 후보는 이천십오 년 십이 년 오월 일일 무기계약직 노동자들에게 공무직제를 훈령으로 첫 번째 제정한 노동후보이다. 지금 현재 공무직제를 실시하는 지자체는 백팔십이 개이며 금년 말 전국 자치단체가 전부 실시하리라 확신한다. 그동안 더불어민주당과 정책협약과 정책과제를 가지고 우리 공무직 근로자에 관한 법률안을 추진 중이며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고용노동부를 통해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구일 공무직 등 인사표준안을 발표하였다. 이제 그 시작을 연 공무직의 희망 박원순 시장 후보가 향후 정책적 과제를 가지고 매듭짓기를 기원하며 앞으로도 노동존중 특별시를 지속, 지속해 줄 것을 염원합니다. 아울러 전국 자치단체 공무직노동조합 총연맹은 더불어민주당 소속 광역 기초단체장이 당선되는데 하나가 되어 지지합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사일 노동후보 전국 공무직의 시작 서울특별시장 박원순 후보 지지하는 전국 지방자치단체 공무직노동조합 총연맹 참가자 일동. 감사합니다.
그럼 이것으로 전국 지방자치단체 공무직 노동조합 총연맹 박원순 시장 후보 지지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